우리 성도님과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 옆에 사람들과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너의 삶에 역사하실 거야. 제가 가끔, 아주 가끔 이제 그 영화를, 헐리우드 영화를 보면요, 가끔 이제 그 영화 속에 주인공이죠. 주인공이 이제 그 비행기나 그 납치, 뭐 건물이나 납치해서 사람들을 이렇게 하는 걸 구원하는 그런 영화들이 있어요. 그 납치범들에게 그 선량한 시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이 딱 언제나 하는 영화마다 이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어떻게 이 납치범과 선량한 사람들을 분리시키냐라는 겁니다. 그 전략이더라고요. 왜 분리시켜야 뭐 사격을 하든 폭탄을 터뜨리든 구원할 수 있으니까요. 참 오늘 김기주 장로님이 기도하셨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정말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없으면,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어요. 저희 교회도 사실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건 사람이 일할 수 있는 상황은 지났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가능할 수가 없어요. 우리 지난 시간 세 가지 기다림에서 배웠죠. 세 가지 기다림. 우리가 애굽을 의지하지만 그 애굽의 의지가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해 기다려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기다리는 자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배웠죠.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단 하나님이다. 하나님도 기다리기 싫어하시잖아요. 하나님도 얼마나 일하고 싶어 하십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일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1절에 보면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 학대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야, 너희가 지금 학대를 하지만 너희가 그 학대가 끝나면 너희가 그 학대를 그대로 받을 거야. 너희가 지금 속이지만 너희의 속임이 끝나면 너희가 바로 그 속임을 그대로 당할 거야. 누가 선포하는 거냐면요, 이제 유다 백성이 앗수르를 향해서 선포하는 겁니다. 누구도 앗수르를 학대한 적은 없어요. 앗수르가 모든 나라를 학대합니다. 그리고 너의 조공을 바치면 내가 너에게 잘해줄게, 내가 형제의 나라가 해줄게, 내가 형네 믿어 다 지켜줄게 하면서 조공을 다 받고 조약을 하고, 그리고는 그게 딱 끝나면 완전히 그냥 그 나라를 잡아먹는 거죠. 우리 이사야도 히스기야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그 앗수르를 보며 하나님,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까? 당신의 공의와 정의는 언제 임하십니까? 당신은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 아닙니까? 계속 이렇게 부르짖는 겁니다. 그 1절 이렇게 이 유다 백성이 선포한 다음에요, 2절에서 6절까지 이 선포에 이은 유다 백성의 간절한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간절히 기도하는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을 위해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이제 정말 하나님께 돌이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작심하고 베옷을 입고 금식을 행합니다. 그리고 지난날을 조용히 돌이킵니다. 돌이켜서 그들의 악함을 제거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죠. 자신의 죄와 애통함을 죄에 애통하며 잠잠히 하나님의 처분만 기다립니다. 그러자 그들이 경험하는 것이 있죠. 언제나 그들의 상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입니다. 그 잠잠한 가운데 어제 말씀처럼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고요. 그 평안이 이룰 때 갑자기 시끄러웠던 우리 마음이 있잖아요. 아, 이거 없는데, 저 언제 쳐들어오지? 아, 나 이거 어떻게 해결해? 막 그 분유한 마음이 잠잠해집니다. 여러분, 우리 외적 역사와 내적 역사가 있거든요. 외적 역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언제나 그 외적인 역사 전에요, 우리 안에는 내적인 역사가 항상 먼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 안에서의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평안함과 기쁨, 그 전에 회개가 필요하겠지만 이것이 있을 때 비로소 외적 역사가 가능해요. 왜 그러냐면요, 이 내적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데 외적 역사만 있잖아요. 그 외적 역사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은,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를 더 교만하게 할 때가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하시기 전에 우리로 하여금 내 마음을 먼저 돌이키길 원해요. 그 중심을 하나님만 바라기 원해요. 그래야 하나님 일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들이 이렇게 마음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그 마음에 잠잠히 하나님을 신뢰한 후에 4절 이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황충의 때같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용사들을 모이시고 앗수르 위를 뛰어올라 심판하실 것이라. 이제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라 정말 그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6절 우리 스스로의 지혜가 아닌 여호와를 의뢰하는 것이 얼마나 풍요로운 것임을 그들은 깨닫게 되죠. 그래서 내 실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에 풍성할 것이니. 물론 그렇게 믿음의 눈을 들지만 현실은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우리 7절을 보면요, 애굽으로 갔던 그 사신들은 슬퍼 곡하며 빈손으로 돌아옵니다. 1절 1차 침공 때 히스기야는 성전에 그냥 모든 그 성전과 왕실의 모든 은금을 가져다 앗수르 왕에게 바쳤습니다. 앗수르여, 이제 내가 당신에게 봉신 신하가 되겠습니다. 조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물러갔습니다. 근데 앗수르는 그 조약을 파기하고 또 속이고 예루살렘을 침공합니다. 인간적인 조약. 오늘 말씀에도 있죠. 8절 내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애굽과 앗수르의 조약. 우리 측면에서는 둘 다 보험을 들어놓은 거거든요. 앗수르가 나를 조약을 파할 때 애굽이 도와주지 않을 때 앗수르에게 붙어있는 그런 인간적인 조약은요, 바로 허물어집니다. 바로 그때 이제 그는, 이 유다 백성은 그 인간의 조약을 통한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께 잠잠히 부르짖고 그 부르짖음 속에 얻는 더 잔잔한, 더 깊은 평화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다음에 우리가 잠잠히 하나님을 의뢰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성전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역사하냐? 땅이 역사합니다. 땅. 그래서 9절을 보면요, 땅이 슬퍼해요. 땅이. 그리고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고 온 세상이, 9절은 온 세상이 그 앗수르에 대한 강포, 그 앗수르가 이 세상을 얼마나 강포하게 했는지를 낱낱이 저 하늘에 증거하는 거예요.
고발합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일하실 조건이 충분해진 거예요. 백성은 그 죄의 자리에서 돌이켰습니다. 그리고 앗수르가 저지른 불의와 학대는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10절, 그제야 비로소 10절을 외치는 겁니다. 우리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라. 아멘. 이제가 세 번 나와요. 이제 내가 진짜 이제 내가 일어나겠다. 내가 나를 높이며 내가 지극히 높아질 것이다. 그래서 내가 이 저 불의한 앗수르를 심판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백성을 구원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왜요? 그들이 돌이켰으니까요. 그래서 강력한 불로 그들을 심판할 때 내 사랑하는 백성들이 그 불에 심판당하지 않고 오로지 누구만? 앗수르만 심판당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가 왔다, 때가 왔다. 드디어 내가 일할 수 있게 되었어. 내가 높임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 환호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때가 하나님이 일하실 때일까요? 그것은요, 첫째, 하나님이 이 땅에 진짜 역사하잖아요. 우리가 계속 이사야서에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계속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 일해 주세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진짜 일하시잖아요. 역사하잖아요. 정말 무섭게 하십니다. 무섭게. 그래서 맨 처음엔 좋아요. 근데 점점 겁나는 거예요. 요새 그 캘리포니아 쪽에 산불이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 미국 가 보니까요, 제가 미국은 뭐 좀 이해 안 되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캘리포니아에서 제가 이제 걷고 있는데 저도 캘리포니아를 횡단하는 이제 사막과 이 산을 횡단하는 이 여행을 걷는 여행을 한 20일 했는데요. 군데군데 탄 게 있어요. 탄 게. 근데 산불이 나잖아요. 그럼 안 꺼요. 그 산불도 자연의 일부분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안 꺼요. 근데 그리고 이제 그것이 이제 전체적으로 생태계의 밸런스를 유지해서 안 끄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산불은 그게 아니잖아요. 저기 산불 났잖아요. 아, 저기만 사고 말겠지. 산불이 점점 점점 커져서 모든 사람은 이거는 뭐 나라를 지금 이런 상황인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저기서 난 산불이. 왜 그러냐? 11절 너희의 겨를 잉태하고 집을 해산할 것이며. 여러분, 겨와 집은 그것도 열매의 일종이에요. 열매 내고 남은 거죠. 근데 그것이 얼마나 잘 탑니까? 네 입에서 나는 말이 그 불로 그게 태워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는, 우리가 쉽게 판단하는 그 인간의 판단으로 인해서 그 너희가 맺은 겨와 집은 그냥 불태워진다는 거예요. 너희 호흡만으로도. 하나님의 불은 앗수르만 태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모든 민족들이 불에 굽는 회돌같이 그냥 예외 없이 삼키움을 당합니다. 불에 던지우는 연약한 가시나무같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범위를 보세요. 먼 데에 있는 자들이나 가까이 있는 자들이나 상관이 없습니다. 그 심판에서 예외가 없습니다. 우리가 타기 좋은 집을 잉태하고 해산한 이상, 불의와 압제의 열매를 맺은 이상 그 누구도 심판에 제외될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을 포함해서요. 우리가 앞에 봤지만 예루살렘은 무엇을 열매를 맺었습니까? 들포도, 불의와 압제와 가난한 자들의 부르짖음을 그 열매를 맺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심판 안 하시겠어요? 공의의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일하시면요, 하나님은 분명 오늘 말씀같이 이제 내가 일어선다, 일어서면 반드시 그 하나님은 높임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높임을 받아야 됩니다. 세상에서 지극히 높임을 받으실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요새 공정이 이슈 아닙니까? 공정이? 응? 자기 백성은 무슨 짓을 해도 아무것도 안 하고 이방 백성만 같은 공정한 판단이 아니라 다른 잣대를 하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믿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인정할까요? 그래서 그 심판 앞에 오히려 누가 두려워하냐면 14절입니다. 시온의 죄인들, 예루살렘의 안에 있는 백성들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미 자신이 해산한, 잉태한 그 집과 겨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알기에 지진만 나도 두려운 거예요. 아, 혹시 하나님 우리 심판하시는 거 아니야? 저 불이 나에게까지 오는 거 아니야? 벌벌 떨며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며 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해도 괜찮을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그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우리도 망하는 것이 아닌가? 하지만 심판의 불이 얼마나 거세다 할지라도, 천지를 삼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15절 시작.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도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않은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는 자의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요, 견고한 망대예요. 그래서 어떤 심판에도요, 양식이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정작 고민이 누구냐? 우리와 하나님인 거예요. 우리. 네. 저와 여러분이에요. 우리가 나름대로 얼마나 그래도 하나님 믿는 자들이 그래도 좀 낫잖아요. 얼마나 공의롭게 하려고 그래요. 얼마나 정직히 행하려고 해요. 얼마나 그래도 공정하게 하려고 애써요. 그런데 우리 완벽하지 않잖아요. 완벽하지. 그러면 공의의 잣대는요, 법의 잣대는 양에 기준하지 않습니다. 양. 한 명을 죽여도 <laughs> 100명을 죽여도 똑같은 살인자예요. 그래서 우리의 고민입니다. 그래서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말을 못하는 거예요. 이 말을. 나중에 계시록에 보면요, 주여 이제 오시옵소서 이 말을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자들인 줄 아세요? 수년의 환난과 대환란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그 대환란을 통해서 그 모든 자신의 인간이 죽고 고통받는 자들이, 고난받는 자들이 비로소 그 고난을 통해서 모든 악이 제거되고 정말 하나님의 온전한 공의만 바라는 자들이 된 거예요. 그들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7년 대환란을 경험한 자들만 비로소 인간은요, 7년의 환란을 통해서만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어서 오시옵소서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이것이 또 하나님의 고민입니다. 내가 앗수르를 심판하면 내가 보낸 공의의 불에 내 사랑하는 자녀가 심판당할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시며 마치 우리 영화에서 납치범과 선량한 시민을 분리하는 것 같이 분리 작업을 하는 거예요. 야, 너 그 길에 들어가지 마. 돌아와. 돌이켜. 악인들과 죄인들과 함께 거하지 마. 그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마. 죄인의 자리에 있지 마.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사랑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난의 음식을, 쓴 물을 마시게 합니다. 돌아오라고. 앗수르의 멍에를 지웁니다. 제발 빠른 빌, 그리고 그 고난의 물을, 그 앗수르의 몽둥이를 인간적인 애굽을 통해서 벗어버리지 말고, 빠른 발로 회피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마시라는 거예요. 마시라. 당하라. 그리고 회개하라. 돌이키라. 그래서 진정한 나의 공의와 정의를 말만이 아니라 진정 사모하는 자가 되라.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자가 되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제 히스기야의 백성들은 이런 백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걸어 잠그고 정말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됐다 됐어 하시면서 이제 일하시는 거예요. 그 일하시는 장면이 17절부터 24절까지의 모습입니다. 우리 17절을 한번 보면요.
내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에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이게 아브라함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 땅이라는 건 인간의 눈에는 좋은 것만 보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고 일하기 시작하면요, 그 좋지 않은 땅이 좋은 땅으로 바뀌어요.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 다 가르지 않습니까? 좌으로 중으로 횡으로 걸어가라 그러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들은요, 이 땅의 기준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진짜 의뢰하면 어려운 땅도 개척하고 창조하여 오히려 더 좋은 땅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예요. 그리고 18절, 그동안 두려워했던 것들에서 자유롭게 됩니다. 곡물을 거두어들이고 금은을 검사하며 망대를 계산하던 앗수르 관리들은 완전히 사라지죠. 세상에 우리가 속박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20절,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여러분, 우리 이 예루살렘이 안정적인 처소가 되는데요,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여기서 장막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언제나 임재할 장소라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이, 이 성전이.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성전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언제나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겠고 너희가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겠고 내가 이 성전을 통해서 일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지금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 교회도 어려움이 있지만, 상동의 역사 속에 함께한 하나님이 이곳에 영원히 함께 있겠고 너희를 위해서 영원히 일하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장막을 옮기지 않을 거야. 그 촛대를 옮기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미는 23절이죠. 배는 돛대가 없으면 표류를 하다 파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의 거민은 돛대가 없는 배 같은데도 불구하고 누구나 전리품을 얻어 놔둡니다. 심지어 다리가 없는 절름발이도, 싸우지 않은 자들도 다 공평하게 전리품을 가져 나눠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정말 이기시면 그 승리 내에서는 소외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실까요? 하나님은 먼저 성벽 안을 일하세요. 하나님이 성벽 안을 일하시지 않고 성벽 밖을 일하신 적은 없습니다. 교회 안에 백성들을 먼저 일하세요. 그 일하심은 뭐냐? 우리를 고난의 물로 견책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돌이키라는 거예요. 세상 길에서. 그래서 너희 스스로 분리된 자가 되라는 거예요. 여기 안에 모여 있어. 그런 다음에 세상 밖을 역사하시는 겁니다. 여기를 역사하지 않고 세상 밖을 역사하신 적은 역사에 한 번도 없습니다. 먼저 성전 안에 회개와 부흥의 역사와 하나님을 바라는 진정한 예배를 회복시킨 후에 너희가 정말 분리된 자가 되고 분리되어 거룩한 자가 되고 공의를 바라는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이 성벽 밖에 공의를 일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야 성벽 밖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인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이고, 그래야 공의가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 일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영광 받아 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 그럼 너희는 뭐가 다른데? 도대체 뭐가 다른데? 너희가 다른 것이 있어야 내가 심판할 때 너희는 구할 수 있지. 근데 그 구함이 세상에서 영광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세상에서 공의가 드러나야 될 거 아니냐. 야, 그래도 하나님이 저들은 심판하시고 이들은 구원하시니, 야, 하나님 정말 살아있네. 하나님 정말 공의의 하나님이네. 세상 사람들이 높일 거 아니냐. 그래야 내가 만군의 여호와이지 않을까? 이 거룩한 구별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거룩한 구별은 십자가를 인정할 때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이사야 53장 이 백미 아닙니까?
우리의 허물을 위해서, 우리의 즐거움을 위해서 찔리시고 죽임당하시고 정죄당하실 때 그 처참한 현장을 보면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확증 앞에 우리가 인간에 의지하는 인간의 조약들을 파기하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확증된 사람, 십자가의 앞에 있는 사람은 도저히 내가 조금 더 챙기는 길에서 오만한 자리에 앉을 수 없습니다. 죄인의 길에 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낮은 곳으로, 연약한 곳으로 우리의 관심을 돌리고 어찌하다 보니까 우리가 그들 속에 있어요. 오만한 자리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에 있어요. 죄인의 길에 있는 자가 아니라 아파하고 슬퍼하고 애통하는 자와 함께 하게 됩니다. 자연히 분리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온전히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바로 그때 인간의 눈에는 차이와 다름이 있지만 바로 그때 그 어떤 자들도 절름발이든 온전한 자이든 남자이든 여자이든 8시간 일하는 사람이든 1시간 일하는 사람이든 모두 다 한 명도 소외되지 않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전리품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